다육이 식물원의 숲속으로 들어왔습니다. 또 <laughs> 먼저 번에도 이런 영상 한번 올려드렸죠. 저렇게 큰 아이들 또 저쪽에 바깥에 내놓은 거에서 또 선별을 또 일부 했어요. 판매된 것도 있고 또 이제 남아있는 것도 있고 또 저쪽에서 선별한 것도 있고 있습니다. 이제 요런 아이들 지금 여기서도 2,000원짜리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3개 5,000원짜리도 많이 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앨범입니다. 이 앨범을 지금 당첨 우리 3,000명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되셔가지고 가질로 직접 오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 지금 그러시는 거야. 이런 앨범 같은 거를 참 잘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잘 키운다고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앨범이 이렇게 노랗게 물들어가네. 그죠? 이거를 뭐라고 어떤 색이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노릿노릿합니다. 그죠? 이 앨범도 2,000원입니다. 이 앨범, 이 빨간 포트에 있는 앨범을 한 포트당 2,000원에 한번 만나보시고요. 대단해요. 이 5월에 꽃핀답니다. 5월에 벨루스입니다. 우리 벨루스 한번 판매했죠. 이 벨루스 지금 4,000원입니다. 이 벨루스도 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벨루스도 지금 4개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지금 아주 자구가 바글바글하고 짱짱해졌어요. 바글바글하고 짱짱해진 이 벨루스를, 꽃피는 벨루스를 4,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그리고 스페이시스 요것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 요 스페이시스 단품입니다. 요 아이도 얼마니? 6,000원이랍니다. 요 아이 스페이시스 이 군생을 6,000원에 하나 만나보세요. 스페이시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미미티 3개 5,000원입니다. 이분도 이거 가져가서 심으면서 요런 게 떨어지더래요. 떨어지면 옆에다 세워놓으면 괜찮습니다. 이거 떨어져도 다시 이렇게 괜찮아지니까 떨어져서 그냥 옆에다 그냥 심어놨다고 말씀하시네요. 수미미티를 3개 5,000원에 만나보세요. 요거 요렇게 있습니다. 수미미티를 3개 5,000원에 만나보세요. 수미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프리티도 3포트에 5,000원입니다. 이 프리티 아주 상당히 밥이 좋아요. 이런 프리티를 3포트에 5,000원. 프리티 이 밥이 엄청 좋은 이 프리티를 3포트에 5,000원씩 이렇게 만나보세요. 요 아이도 3포트에 5,000원입니다. 프리티입니다. 그리고 키싱입니다. 키싱 요 아이 2,000원씩입니다. 목대 좋습니다. 이 키싱을 이 목대 좋은 제가 들기가 좀 그래요. 이렇게 보세요. 이 키싱도 참 이쁘죠. 요거보다 더 이뻐지죠. 그죠? 지금 이런 키싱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꽃대목입니다. 꽃대목도 2,000원입니다. 이 꽃대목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잠깐만요. 이 꽃대목도 이런 꽃대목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꽃대목 2,000원에, 꽃대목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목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이 밑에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밑에. 제가 밑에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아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다크 초콜릿입니다. 이 다크 초콜릿이 이렇게 컸습니다. 다크 초콜릿이 이렇게 큰 아이들 여기 보면은 자구도 있어요. 자구 달았죠? 이 다크 초콜릿 4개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2만원씩. 이 다크 초콜릿을 2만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크 초콜릿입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 흑장미 하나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여기 있습니다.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아이고, 이 흑장미 하나에 10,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 흑장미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 흑장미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대요. 사장님이. 역시 분갈 옮겨주는 게 분갈이 해놓은 게 이렇게 이뻐지고 멋있어졌어요. 이 흑장미 하나 있는 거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흑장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치와 금무지. 아 참, 오늘 아침 제 키핑장 영상에 여기서 이거거든요. 이 먼저 번에 이 치와 금무지 8,000원씩. 저도 이거 가져갔다가 지금 다져지고 있거든요. 제 거. 이거 치와 금무지입니다. 이거 굉장히 커요. 10cm 빨간 포트가 넘칠 정도로 이렇게 좋습니다. 이 치와 금무지 8,000원씩 갑니다. 치와 금무지입니다. 치와 금이 굉장히 핫한 거 아시죠? 굉장히 핫합니다. 이 치와 금이 상당히 핫한 아이거든요. 지금 현재 그렇게 핫하게 판매되는 아이가 치와 금입니다. 이 아이는 치와의 금무지입니다. 어우, 상당히 크다. 이런 아이는, 이런 아이들 8,000원에 치와 금무지를 8,000원에 만나보세요. 저도 처음에 가져갔을 때는 그렇게 안 생겼었거든요. 처음에 가져갈 때는 저도 요런 모양을 가져갔었어요. 근데 이제 그 금이 옆에가 약간 발현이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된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치아 금무지를 8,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8,000원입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제가. 아이고, 자, 여기 보시면은, 아유, 요 아이 좀 보세요. 싱그럽습니다. 싱그럽습니다. 마커스입니다. 이 마커스도 3개 5,000원이랍니다. 이 마커스도 3포트에 5,000원입니다. 이렇게 이 3포트입니다. 이렇게 아주 풍성해 보입니다. 이 3포트에 5,000원입니다. 마커스입니다. 마커스를 3포트에 5,000원이고요. 요 아이 이거는 또 뭐니? 이거 이제 저기다 니크샤나다. 이 니크샤나는 2,000원씩입니다. 이 니크샤나 보세요. 니크샤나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이 니크샤나를 2,000원에 만나보세요. 니크샤나입니다. 니크샤나를 2,000원에 만나보세요. 니크샤나 이렇게 쫙 몇 개 있습니다. 한 4개 정도 있습니다. 4개. 그리고 이거 파키피덤 2두 됐습니다. 이거 상당히 싼 거예요. 3만원이면은. 요 아이가 더 짤뚱해지면 가격대가 더 세지겠죠. 요 아이 3만원입니다. 이거 분지됐습니다. 2두입니다. 분지돼서 요 아이 파키피덤 3만원에 갈 수 있습니다. 요 아이도 지금 분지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분지됐습니다. 요 아이도 2두 됐습니다. 요런 아이 3만원이면 상당히 가격대 좋습니다. 한 번씩 키워볼만 해요. 집에서도 이런 아이들은 백분이 뽀얀 거, 이런 아이를 지금 굉장히 싸요. 저는 옛날에 이런 거 한두 정도에 보통 20만원 정도, 보통 20씩 줬거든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애들이 다 그런 애들이에요. 지금 저 매장에서 제가 어제 두들레아 보여드렸잖아요. 걔네들 다 두당 한 20만원, 25만원짜리거든요. 그렇게 오래 키워서 짤똥짤똥 해줬습니다. 지금 가격은 엄청 쌉니다. 그리고 멀로 철화입니다. 이 멀로 철화도 24,000원입니다. 이거 굉장히 괜찮아요. 이 멀로 철화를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 멀로 철화 두 개에 각 24,000원씩. 이런 걸 대품 만들어 가지고 몇십만 원짜리 만들어 보세요. 이런 아이들은 정말로 24,000원 잘 키우셔가지고 또 이제 지인들 있잖아요. 키핑동에 갖고 나가는 지인들한테 이렇게 싸게 사서 잘 키워가지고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하시고 또 다른 것도 또 추가해서 사고 하시면 되잖아요. 이 멀로철화가 지금 대품이 없어요. 제가 이 부동 이제 집 중개하는 게 아니라 다육이 중개를 많이 하거든요. 비켜드릴 걸. 가세요. 콘서트 잘 보시고, 콘서트 잘 보시고, 가세요. 또 봬요. 예. 요런 아이를 지금 말씀드리다가 지금 물건 저기 이벤트 가지러 오시면서 이제 물건 구매해 가시는데 말씀하다 끊어졌는데, 제가 이렇게 다육이 이런 아이들을 중간중간 역할을 해요. 여기서 구해달라면 좋은 걸로 구해주고 또 저기서 또 판매해달라면 판매해주고 꼭 신세대 거 아니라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멀로 철화 같은 거를 잘 키우셔가지고 대품 만드셔가지고 짱짱하게 만들면은 요런 아이를 갖다가 커지면은 몇십만 원씩 받아요. 그리고 이 멀로 철화 군생이 엄청나게 많이 대륙에서 가져가가지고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없어가지고 한 가을쯤 되면은 또 요게 엄청난 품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멀로 철화를 24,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 캐시미어 되고 3,000원입니다. 이 캐시미어를 3,000원에 만나보세요. 요런 아이들 다, 요건 5,000원이네. 요 아이 두 개는 3,000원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캐시미어 3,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목대는 쭉 올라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는 캐시미어 3두입니다. 이 2두도 5,000원. 요 아이 3두도 5,000원입니다. 2두는 이게 크게 2두. 크게 2두고 요 아이는 옆에가 이렇게 돌아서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3두입니다. 요 아이도 5,000원입니다. 이거 두 개는, 이 두 개는 5,000원입니다. 이 두 개는 캐시미어 두 개는 5,000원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요 아이는 3,000원입니다. 3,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요 아이 10,000원입니다. 요런 아이 캐시미어 철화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요렇게 좋습니다. 요런 아이, 상당히 싸다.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10,000원에 하나 만나보시고요. 요 아이는 특가로 2만원짜리 15,000원에 간답니다. 이거 특가입니다. 2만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철화입니다. 캐시미어. 이렇게 보세요. 상당히 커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아이들도 크게 뭐라 그러죠? 물르고 그러지 않으니까 한 번씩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사랑무 2만원입니다. 참 사랑무 색깔 참 오묘해. 요렇게도 바뀌고 저렇게도 바뀌는 이 사랑무를 2만원에, 사랑무 2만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2만원입니다. 이렇게 2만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로즈 레드 법사입니다. 토즈 레드 법사. 요 아이 25,000원입니다. 이 토즈 레드 법사는 25,000원입니다. 토즈 레드 법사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이쁩니다. 토우즈 레드법사 이 아이를 25,000원에 만나보세요. 25,000원입니다. 그리고 호빗입니다. 이 아이 호빗을, 아이고, 이 호빗을 10,000원이랍니다. 이 아이. 왜 그거 갖다 놓고?
아유, 손가락 이거 무거워서.
아니야, 내가 할게. 그냥 너 거기 옮기는 것보다 그게 더 번거로워. 힘들고. 그냥 안에 내가 하는 대로 할게. 안 해도 되나?
일단 여기다 놓을게요.
그게 편한 게 아니야.
그래도 준비를 해놔야 돼.
호빗 10,000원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이 호빗을 군생을 요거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호빗입니다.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가 철화입니다. 말하자면 아니 금입니다. 잠깐만 이쪽으로 잠깐만 갈게요. 아트로프로 플레옴 금입니다. 요 아이. 이 파란 게 금이에요. 따지면은 요런 아이 이 색깔이 금이 아니고요. 요게 금입니다. 요렇게 같은 한 몸이에요. 자, 아트프로 플레옴 금입니다. 요 아이 20,000원입니다. 이 군생이 20,000원에 만나보세요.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는 그리고 요 아이는 25,000원이랍니다. 아트로프로 플레옴 요 아이 금은 25,000원입니다. 이건 조금 더 밥이 많습니다. 이렇게 밥이 조금 더 많은 아이는 25,000원입니다. 아트프로 플레옴 금 25,000원입니다. 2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저쪽으로 돌아갈게요. 아, 요거까지만 하고, 요거가 뭐야? 잠깐만요. 아, 토우즈 레드법사 이거는 50,000원입니다. 이거 보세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토우즈 레드법사 이거는 50,000원입니다. 50,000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좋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는 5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50,000원이고 왼쪽에 요 아이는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오른쪽 요 아주 밥이 많은 아이 아주 진짜 울창해 보이죠. 울창해 보인단 말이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울창해 보입니다. <laughs> 요 아이가 50,000원입니다. 들기도 힘듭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물레하고 물레를 갖다 놓은 거예요. 물레 위에다 이렇게 해서 돌리라고. 근데 사실은 이거 옮기고 내리고 하는 게 더 팔 아파요. 그래서 지금 그냥 제가 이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50,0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만 돌아갈게요. 잠깐만 돌아갑니다. 자, 큐빅 프로스티 철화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 20,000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 제대로 키워놓으세요. 여기 쌩얼이 이렇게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쌩얼이 중간중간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멀로 철화라면, 쌩얼이 이렇게 멋있게 들어가는 멀로 철화라면은 한 30만원 이상 가겠는데요.
제가 이렇게 판매하는 여기저기 그냥 다육이 중개하는 중개사로서 가격을 매기자면 만약에 이게 멀로 철화라면 <laughs> 예, 멀로 이렇게 쌩얼이 있고 이런 아이들이 상당한 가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뀌어요. 대륙 친구들이 찾는 것도 어떤 때는 쌩얼이 없는 이 철화만을 찾을 때가 있고, 쌩얼이 중간중간 껴있는 애들은 또 껴있는 대로 더 가격대 그럴 때가 있고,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있어서 멀로 철화에다 비교 한번 해봤습니다. 큐빅 크로스티 철화를 2만원에, 대단한 군생을 2만원에 갑니다. 그리고 원종 세데베리아 요 아이 25,000원입니다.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요거 두 개입니다. 이렇게 원종 세데베리아를 이거 25,000원씩, 25,000원씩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꽃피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원종 세데베리아 25,000원, 아프리카 식물 두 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페스티벌 철화입니다. 자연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이거 80,000원입니다. 이거 굉장히 멋있는데 임자를 못 만나네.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이렇게 멋있는 자연군생입니다. 적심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연으로 이렇게 한 군생이라는 얘기예요. 이거 80,000원입니다. 80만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80,000원입니다. 상당히 멋있어요. 이 페스티벌이 상당히 멋있는 아이거든요. 그런 아이를 80만원에 한번 만나보시고요. 요거 아까 소개했나요? 잠깐만요. 이거 했고, 요거 25,000원짜리 제가 했죠. 아, 요거는 아트 프로 플레엄 금은 2만원, 요거는 요게 금이니까 요게 2만원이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요게 금이에요. 요 색깔이 금이 아니라 가지고 요거는 또 25,000원입니다. 요것도. 아까 요거는 2만원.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요 25,000원이요. 아트 프로 플레엄 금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 아까 한번 보여드린 것 같네요. 요거 이 금이 요렇게 반반 들었어요. 쌩얼하고 저기 원래 모습하고 이 파란색이 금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25,000원에, 그리고 요렇게 오고, 이거 로즈입니다. 이 로즈도 50,000원입니다. 이 로즈 50,000원에 이렇게 멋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보여드렸던 이 먼저 번에도 한번 판매방에 올렸던 이 상품이죠. 보세요. 이 로즈도 50,000원에, 이 로즈도 50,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멋있습니다. 말 그대로 로즈입니다. 파란 로즈입니다. 이렇게 레드가 아니고 그렇습니다. 요런 아이를 상당히 커요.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멀리 봐서 봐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요 로즈를 50,000원에 만나보세요. 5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청법사입니다. 좀 내려놓고, 자, 이 아이 청법사입니다. 이 아이 청법사도 2만원입니다. 이렇게 멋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게 목대가 굉장히 멋있어요. 이게 부담스럽지 않는 관엽이라 생각하시고, 이게 너무 크면은 부담스러운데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요런 아이 거의 저기 이 베란다에다 놔도 충분한 관엽 역할하고 좋습니다. 요 아이는 2만원에, 요 아이 청법사를 2만원에 만나보세요. 군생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리고 블랙 캐시미어 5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 블랙 캐시미어를 5만원에. 목대 보세요. 목대 완전히 목질화 돼 있고 완전히 이거 보세요. 분재형이죠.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요런 아이를 5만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상당히 큽니다. 이 관엽, 큰 관엽은 옮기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굉장히 허리에 무리도 가고 팔도 아프고 한데, 요런 아이는 부담 없이 거실에 저기 베란다에서도 키울 수 있는 아이, 요런 아이, 요 아이를 블랙 캐시미어를 5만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요 아이, 차차차, 이거는 금이 아니고 그냥 아까 보여드렸죠? 아트 프로 플레옴, 요 아이 2만원입니다. 이건 금이 아니고 그냥 아트 프로 플레옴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 요 아이는 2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멋있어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같은 가격인가? 요 아이는 3만원이랍니다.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빼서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휴, 잠깐만요. 걸렸어. 청법사에 걸렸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요 아이를 이것도, 이거는 아트 프로 플레옴 금입니다. 이거 3만원입니다. 금기가 약간 들었나 봐요. 저거는 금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파란 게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약간 들어있는 요 아이는 3만원입니다. 아트 프로 플레옴 요 아이는 3만원이고 요거는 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레드 색깔이에요. 레드 색깔로 되어 있는 요 아이는 2만원. 2만원이고요. 2만원이고, 잠깐만요. 차차차. 2만원이고, 요게 약간 섞였습니다. 요 아이는 금이 약간 섞인 아이는, 요 아이는 이렇게 금이 섞였죠. 요런 아이는, 요 아이는 3만원입니다. 아트 프로플레엄 요 금 3만원입니다. 요렇게 해서, 아이고, 이 숲 들어가기가 힘드네. 그죠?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멋있는 관엽, 큰 관엽이라기, 관엽은 진짜 힘들어요. 저희도 굉장히 많이 얘들 아빠하고 남편이랑 시어머님 옛날에 많이 키웠는데 지금은 거의 큰 관엽은 다 없앴어요. 이제 힘이 드니까 움직이고 뭐 할 때마다 분갈이 할 때마다 너무 부담스럽고 해서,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을 가볍게 가볍게, 너무 허전하잖아요. 꼭 다육이만 꽉 차 있어도 괜찮겠지만 요런 거가 하나씩 곁들여 있으면은 더 시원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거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우, 진짜 이제 7월 초인데 이렇게 더우니 큰일 났습니다. 뭐 큰일 나서 어떡합니까? 지나가야지 또한, 그죠? 자, 고맙습니다. 신세대 다육 좋은 습관과 함께 해주셔서 남은 오후 해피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